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정전식 스마트폰 터치펜 5개 세트는 가성비 최고. 작은 사이즈지만 터치 잘 되고 사용 시 손가락 보호에 도움 줘요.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겨울 등산의 필수인 벗지마 터치펜 1+1+1 세트는 편리함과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쉬워 사진 찍는데 최적입니다. 3위입니다. 베이직기어 마이크로 터치펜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그립감으로 휴대성이 좋습니다. 정밀한 터치와 다양한 호환성 덕분에 스마트 기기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실리콘 초미세 핸드폰 태블릿 듀얼 터치펜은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그립감으로 편리하게 사용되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만족스럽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안전하고 유용한 학습 도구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로랜텍 스마트폰 초미세 터치펜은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그립감으로 긴 시간 사용해도 편리하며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정밀한 작업을 위한 초미세 팁으로 섬세한 그림과 글씨 작업이 가능합니다.